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 네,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토핑을 소개, 아니, 토핑이래. 저 그냥 갖고 있는 걸 소개해드릴게요. 네, 제가 지금 니스 그런 거 다 주문했는데요. 아직 안 와가지고, 네. 어, 그래 좀 불편한데요. 제가 어제도 올렸거든요. 근데 그거 좀 비슷할 거예요. 네, 우선 토핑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전 토핑함이 요거, 아, 요거 말고 따로 있는데 그건 너무 하기가 싫더라고요. 토핑도 올리기도 싫고. 우선 소개를 해드릴 거고, 핀셋이고요. 이거는 작은 핀셋이고요. 이거는 칼인데요. 어, 이게 무슨 칼인지 생각이 안 나요. 근데 근데 이게 칼이 엄청 날카로워요. 이렇게. 네. 얘 심도 네, 빼지거든요. 막. 그, 요것도 뭐 이렇게 비빌 때, 뭐 케이크 그런 거 만들 때 이렇게 비비거든요. 네.
언니.
네, 그리고요. 네, 요거는 핑크색 좀 더. 네, 화면이 잘 안 좋, 안 좋거든요. 네. 네, 제가 아는 동생이 놀라가지고 좀 시끄러울 수가 있어요. 블루베리고요. 그 다음에 이건 더 익은 블루베리. 음, 음, 네, 네, 이렇게 블루베리가 있어요. 이게 블루베리. 이거는 아이스크림이고요. 아이스크림은 뚜껑으로 그리고 사용하는데, 어, 어디 보자. 네, 이거는 친구한테 받은 푸딩이에요. 이건 라면 그릇이에요. 라면 그릇.
언니는 목말라. 근데 그거 털어줘.
이거는 국자예요. 네, 이거는 어, 후라이팬. 계란 퐁퐁 그럴 수 있거든요. 제가 언제 그걸로 계란을 막 올리고 그랬거든요. <laughs> 조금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너무 시끄러우면 죄송해요. 어, 이건 과일파이예요. 과일파이. 어제도 올렸는데 어제 너무 그렇더라고요. 이거는 김밥이고요.
요거는요, 음, 피망인데요. 피망 파이예요. 피망 파이. 네, 요거 스테이크 내가 저, 아, 그냥 점토로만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그냥 만, 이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만들었어요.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만들었고요. 음, 네, 이제 토핑을 소개해 드릴게요. 네, 제가 만든 거 우선 소개해 드릴게요. 토핑은 이렇게 있고요. 네, 발냄새 맡아라. 네, 요거는요, 어, 제가 처음 만든 딸기 토핑이거든요. 네, 근데 이거 동그랗게 됐어요, 딸기가. 삐죽하게 만들려고 했는데 제가 너무 엑스다가 동그랗게 됐나봐요. 제가 거의, 어, 저 토핑이 없거든요. 저 그냥 사지를 않고 그냥 만들어요. 네, 거의 긴 거밖에 없어요. 잘라진 건 그냥 종이에요, 종이. 요거는 딸기 토핑이고요. 통딸기. 네, 이게 있는데요. 제가 잘못 만들었어요. 이렇게 나뭇잎 이렇게 짝짝짝 돼야 되는데 이게 아예 이렇게 그림처럼 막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이건 포도예요. 막 이 잎사귀 그 바로 그 막 이렇게 어 뭐냐 막 어 그 뭐냐 막 그 포도인데 막 막 그게 막 구멍 뚫리고 그렇거든요. 네, 실제로 보면 구멍이 막 뚫려 있어요. ip삭이, 네, 잎 토핑이고요. 엄청 만, 만들기 힘들었어요. 네, 여기가 더 진하고 실제 보면 여기가 더 진하고 여기가 더 연해요. 네, 이제 토핑하면 이제 끝났거든요. 이제 파우치, 제가 파우치에 하거든요. 제가 파우치에 담아요. 네, 하치도 안 쓰는데 그냥 파우치로 하려고요. 아니, 죄송해요. 제가 생모래를 했는데요. 제가 노란색하고 초록색을 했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 초록색만 있는 거예요.
응.
네, 지금 설명한 건 이거예요. 이게 어, 모래거든요. 이게 저 원래 모래시계를 학교에서 만들려고 했는데 이거 엄청 납더라고요. 이렇게 있고요. 네, 초록 색깔이에요. 생물 노란색하고 했더니요. <laughs> 그게 이번에 이거 파우치를 한번 가볼게요. 네, 하나 더 파우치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이거 색깔로 이렇게 막 바꿀 수 있고요. 점트를. 그래서 이건 지우개 잘라가지고 두부 토핑. 이건 제가 할아버지 생신 때 만든, 만들려고 케이크를 넣는데 다른 거 들렸어요. 이건 참치 바사삭인데요. 참치 피망 바사삭이에요. 이거 어 이제 사면 들어간대요. 어, 이세은 어린이하고 음, 그 뭐냐 그 어, 이제 사면 들어간 김규리 학생하고 같이 만들었거든요. 저도 학생이긴 학생이지만요. <laughs> 네, 이제 어 헬로키티 토피, 아니, 그 파우치를 한번 볼게요. 이거는요, 어, 망고 소스. 망고 소스처럼 그러니까 액체거든요. 네. 이거는 비상물. 어, 만약에 미니어처에다가 물이 필요하면 이거를 쓰거든요. 제가 밤, 한번 생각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이거는 어, 이세은 어린이하고 같이 만들었어요. 어, 물, 그 물하고 점토, 아니, 점, 그 물감 그런 거를 막 여러 색깔 넣는데 이렇게 됐거든요. 네, 이렇게 있고요. 네, 네, 이상입니다, 이게. 네, 어, 제가 블루베리 맞는, 어, 맞는, 어, 아이를 보여드릴게요. 예, 박지우고요.
박지유라고.
그러니까 박지우고요. 유고요. 이제, 어, 이제, 이제 여, 이제,
다섯 살 되면 이제 여섯 살, 아니 여섯 살.
이제 여섯 살 텐데요. 어, 얘는 김민석 어린이고요. <laughs> 네, 블루베리 같이 이제, 어, 일곱 살이 어, 들어간대요. 언제 장난꾸러기, 장난꾸러기.
그 장난꾸러기다.
네. 어, 저는 이제 오 학년 들어갔는데요. 어, 빨리, 어, 오 학년이 안 됐으면 좋겠어요.